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원입니다. 요즘 안녕하세요라는 안부를 묻는 것조차 조심스러울 정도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그런 가운데 과연 부동산 경제는 어떤 영향을 받고 또 앞으로 어떻게 전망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재테크 전문가 Baytree Group의 테드진 씨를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요즘에는 항상 여쭤보게 되더라고요. 주변 분들한테.
네, 네, 네.
건강이 제일입니다.
음.
자, 지난 시간에 저희가 바로 지난주였죠. 지난 시간에 저희가 마지막으로 말씀을 저희가 이제 마무리 지을 때 나왔던 얘기가 이 토론토라는 도시가 성장판이 열려 있는 아이들과 같다라고 말씀을 재미있는 표현을 해 주셨어요. 적절한 비유를. 그러면 실질적으로 좀 그거 수치상으로 좀 표현을 한다라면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까요?
네, 지금 인구 전망부터 그 지난 시간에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피부에 와닿을 수 있게끔 이제 수치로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지난 시간에 잠깐 언급을 해드렸듯이 지금 광역 토론토의 인구가 한 육백육십만, 육백칠십만 정도 그 되고 있단 말입니다.
음, 현재. 네.
근데 앞으로 십 년 후 이천삼십 년이 되면 팔백만 정도가 될 걸로 그렇게 전망이 되고 있어요.
아, 네.
예, 지금 사상 최대 규모로 지금 이민자들을 계속 받고 있고, 또 지방에서 이제 대도시로 상경하는 그 인구도 무시 못할 정도로 이렇게 막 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인구가요. 네. 음. 네. 네.
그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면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린 이 사진이 혹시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 무슨 사진인지 혹시 감이 오시나요?
음. 뭐 현재는 있는 건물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생각을 해도 그렇죠? 근데 지금 이 사이즈도 그렇고 옆에 있는 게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게 저희가 알고 있는 씨엔타워가 맞는 거죠?
씨엔타워.
그렇죠?
예.
토론토에 있는 한번 밑에 있는.
예, 씨엔타워가 꼬맹이죠.
네, 그러니까 너무 이 사이즈 규모만 봐도 얼핏 봐도 이게 차이가 날 정도로 꼬맹이처럼 느껴질 정도로 상당히 크게 느껴지는데 이건 어떤 사진인가요?
예. 예, 좀 현, 현실성이 없어 보이죠?
전혀 없어 보여요.
예. 예, 무슨 그 초대형 콘도 타워 어, 같은데 이걸 뭐 짓는다는 얘기인지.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이게 가능한 건지. 네.
<laughs> 예. 이게 어떤 사진이냐면 그 유나이티드 웨이라는 비영리 단체에서 이제 만든 가상의 사진이에요.
음. 아, 네.
Unignorable Tower라고 해서 무시 못할 타워라고 이름을 이제, 예, 이름을 이렇게 지어놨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현재 토론토에서 주거난을 겪고 있는 저소득층 그 이제 십일만 육천 명 정도를 수용하려면은 이 정도 급의 타워가 지금 당장 필요하다.
어, 이름조차 그러네요. 무시무시하게. 음. 네. 음. 네네네. 아, 아주 상징적인 의미를 나타내네요.
요거를 지금 보여주는, 예, 지금 토론토의 주택난을 표, 표현해주기 위한, 좀 경각심을 일으켜주기 위한 그런 가상의 그림입니다.
그렇죠? 가상이지만. 음. 네.
요거를 이제 만들어가지고 발표를 한 거예요.
네.
이만큼 우리가 주거, 주택이 부족하다.
음.
예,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그림이에요.
그러면 지금 현재 주거난을 겪고 있는 저소득층이 한 십이만여 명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정도 타워는 있어야 이제 주거난을 해결할 수 있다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의 가상의 콘도 타워인데, 그러면은 이 타워랑 뭐 실제적으로 저희가 이제 앞으로 뭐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 그 얘기가 본론이 십 년을 전망하는 이 콘도 시장, 이게 어떤 관계가 있는 걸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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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밀접한 관계가 <laughs> 있습니다.
<laughs> 네, 물론 그렇겠죠.
네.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육백칠십만에서 팔백만이 된다 그러면 이제 한 백삼십만 정도 십 년 사이에 는다는 얘기잖아요.
네. 어, 아, 네. 네.
그러면은 이걸 연 단위로 나눠보면 일 년에 십삼만이에요.
그쵸, 최소한.
예? 그러면은 지금 사진으로 보여드린 이 무시 못할 타워, 이 정도 급의 콘도 타워가 매년 한 동씩이 필요한 거예요.
네.
광역 토론토에는요.
아.
그렇게 그 한번 그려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아까 수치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지금 당장에 십이만 육천여 명을 예, 수용할 수 있는, 네, 십일만, 아까 십이만여 명 그 정도인데 지금 말씀한 건 백삼십만 명 정말 <laughs> 일 년에 이 한 동 정도가 필요한 거네요.
십일만 육천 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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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가상의 콘도가.
일 년에 이런 게 하나씩 지어져야 되는데 지금 그만큼 지어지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아,
예?
그렇겠죠. 네네.
지금 저희 그 우리 그 이제 저희 멤버분들이 매입을 하고 있는 뭐 콘도 타워들이 그 이제 크레인 하나마다 콘도 타워, 콘도 타워 한 동을 이제 짓는다고 하면요.
음, 네네.
이런 게 지금 수백 개 분량이에요.
음.
예? 근데 예, 광역 토론토에는 그만큼 지어지지 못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요.
지금 현재도.
네, 네.
예? 근데 그 수백 개의 크레인이 매년 예? 일을 해야 되는 그런 물량이다라는 거죠.
음,
예?
네.
그렇게 본다 그러면 이제 공급이 부족하다라는 걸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
당연한 거겠네요.
예, 앞으로의 십 년도요.
그렇죠?
그러면 공급이 부족하고 수요는 느는데 뭐 가격은 어떻게 되겠어요?
음.
예?
네. 사실 지금 말씀하시니까 지금 뭐 크레인을 말씀하시고 또 이런 뭐 무시 못할 이런 타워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셨기 때문에 사실 더 체감이 확 와닿기도 하는데요. 그러면 속 시원하게 가장 중요한 게 시청자분들은 제일 중요한 이제 수치, 넘버에 되게 예민하시거든요. 그러면 과연 십 년 후에는 스퀘어 피트당 도대체 얼마가 될까? 이 가격을 정확한 수치를 아마 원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최근에 이 다운타운의 콘도들이, 분양하는 콘도들이 최소한 스퀘어 피트당 천사백 불에서 천오백, 천육백 불 정도까지가 네, 호가한다고 들었는데, 그럼 과연 십 년 후에는 어느 정도 가격이 되는 거죠? 저희가 예상할 수 있는 수치가 나올까요?
그거야 뭐 며느리도 모르죠. <laughs> 며느리도 모르고 우리가 뭐 미래를 그 감히 뭐 얼마라고 숫자를 그 예약, 예, 그 예측을 하기가 뭐 쉽지는 않을 텐데, 이게 대세가 오른, 오르는 국면이다라는 거 이제 여러 차례 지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 그 돈의 양이 늘어나고 인구가 늘고 그 수요 대비 공급이 모자라고 하는 상황들 때문에 대세는 지금 상승하는 국면인데, 잠깐의 black swan이 오면 그 뭐 찔끔 주춤 뭐 오르락 내리락은 그 할 수가 뭐 있을 거고요.
네. <laughs> 그러네요. 네, 우문이었군요. <laughs> 네. 음. 네. 음. 네.
근데 과연 이게 어디까지 오를 건지 그거를 그 이제 우리가 예측을 해보기 위해서 다른 나라 사례들도 한번 보면은 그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제가 또 뭐 이건 재작년에 그 갔다 온 데입니다.
음, 예를 들면. 음.
이천십팔 년 십일월 달에 이제 상하이를 다녀왔어요.
네네. 아, 중국.
중국 상, 예, 중국 상하이를 다녀왔는데 사진을 또 보여드릴게요.
네. 네네.
이게 상해에서 그 임시정부 청사를
음.
이제 방문을 한번 했었어요. 상하이 임시정부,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를 이제 한번 방문을 했었는데, 여기가 예, Old Downtown이더라고요.
네네네. 음. 네, 직접 가셨네요, 진짜. <laughs> 네. 음, 네.
상하이에서요. 그 New Downtown은 이제 신금융가는 따로 있고요.
음.
그 푸동지구라고 따로 있고요.
네.
신금융가보다는 조금 싼 동네, 예, 좀 이제 구, 구, 구 다운타운 지역이에요.
음. 네.
여기 임시정부 청사 들렸다가 다시 이제 버스 타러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부동산이 있길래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음.
그 매물을, 예, 콘도 시세를 보려고 한번 들여다봤어요.
아무래도 <laughs> 그쵸. 궁금하시니까. 네.
봤는데 이거를 캐나다 돈으로 환산을 해보니까 three bedroom two 화장실이 육백오십만 불 정도 되더라고요.
육백오십, 그러니까 캐나다 달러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캐나다 달러로.
육백오십만 불에 쓰리 bedroom이라고요?
예, 예.
그럼 상하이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상하이의 Old Downtown, 신금융가보단 좀 싼 동네가 <laughs> 지금 육백오십만 불 정도 되고, one bed는 뭐 이백오십만 불, 뭐 삼백만 불, 뭐 two bed는 사오백만 불, 뭐 이렇게 그 가더라고요.
이 년 전에. 음. 네네.
예?
네.
그러니까는 대충 감이 오시나요, <laughs> 지금? 예? 그래서 제가 그 가이드한테 그 물어봤어요. 중국인 현지 가이드한테 어, 도대체 이게 그 뭐냐, 어?
음.
이게 말이 되는 숫자냐, 지금 여기 사람들의 한 달 월급이 얼마길래 지금 이 정도 가격이냐, 예?
그러니까요. 그렇죠.
라고 물어보니까 그 가이드가 하는 얘기가 뭐 여기 학교 선생님들이 한 달에 한 천 불 정도 번, 받는데요. 예?
한 달에 천 불이라는 월급을 받는 정도의 수준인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정말 호가하는 그 비싼 가격에 콘도를 유지하고 또 그게 구매가 가능한가요?
네. 저도 똑같은 질문을 해봤습니다.
그죠? <laughs> 보통.
가이드한테 어떻게 한 달에 천 불씩 버는 친구들이 이걸 어떻게 사니?
네. 그쵸.
라고 이제 물어봤더니 그, 그 가이드가 하는 얘기가 당연히 못 산대요.
상식적으로.
<laughs> 살 수가 없대요.
음. 네.
예? 그래서 그러니까 당연히 못 살 것 같은데 그럼 이게 어떻게 저 가격 형성이 돼 있는 것이 가능하며 저기 그 돌아다니는 젊은 친구들 보면 슈퍼마켓에서 그날 먹을 저녁거리 그 이제 비닐봉지에 싸들고 집으로들 이렇게 막 퇴근하고 이러는 모습들이, 그럼 저 친구들은 도대체 어떻게 산 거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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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아니면 그 렌트비를 어떻게 감당을 하면서 지금 뭐 여기서 생활을 하고 있는 거냐라고 제가 또 물어봤어요.
음. 네.
그랬더니 그 가이드 말이 그, 아, 쟤네들은 이십 년 전에 부모님들이 사놓은 집 애들. <laughs> 부모님이 이미 이십 년 전에 사놓은 집의 자제들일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음.
그래서 요새 젊은이들의 인컴을 가지고는
네. 음.
뭐 살 수가 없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네.
요새 그 부모님이 이십 년 전에 안 사놓은 집 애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런 그 자제분들은 다운타운에서 일을 하려면 이제 그 한 시간, 한 시간 반 케이티엑스 타고, 아, 케이티엑스가 아니라 그, 예, 그, 그 있죠?
음. 떨어진 데서. 네, 그래서 중국에 고속철도, 네.
예, 고속, 고속 열차 타고 출퇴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네.
예, 그래서 거의 구 분, 십 분에 한 대씩 운영이 되고 그 열차에 한 번에 수천 명을 실어 나르는데 그 표가 매진이 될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예, 그래서 뭐 수저우나 항저우 같은 이제 외곽 도시로 나가서 거기서 이제 그 거주를 하면서 고속 열차를 타고 출퇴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아, 네.
근데 그런 걸 보니까는 아, 토론토의 미래도 어떻게 보면 뭐 저런 식으로 되지 않을 확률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젠트리피케이션이죠.
음.
이제 외곽 지역으로 나가서 살아야 되는, 외곽 지역에서 이제 통근 시간을 감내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이제 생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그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네네. 음.
그러니까 토론토의 미래도 뭐 상하이처럼은 뭐 된다, 안 된다 뭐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예, 충분히 조금 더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포텐셜은 아직도 많이 있는 거고요.
네네. 음. 음.
뭐 머지않아 스퀘어 피트당 이천 불 다운타운은 뭐 찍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에는 이제 저희들의 어떤 자녀들이, 그쵸? 자녀들이 나중에 뭐 대학을 가거나 아니면 이제 대학을 졸업을 해서 취업을 해서 직장을 토론토 다운에 얻게 되면 이왕이면 좀 가까운, 가까운 데서 실제적으로 거주하면서 출퇴근을 하는 거를 바라잖아요. 근데 그게 가능한 현실이 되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결국엔 투자를 해놓지 않을 수가 없겠네요.
그렇죠. 이십 년 전에 사놓은 부모님이 되셔야 되겠죠?
그렇죠. 네.
<laughs>
어, 확 와닿는데요. <laughs> 지금부터라도 그러니까 점점 오를 거를 생각해서라도 지금 뭐 어떻게 생각하면 사실은 좀 매번 드리는 말씀이지만 저를 포함해서 지금 당장 살려고 해도 엄두가 안 나는 금액이라고 생각하기가 쉽고요.
네, 네.
그리고 예전을 생각하면서 거꾸로 상당히 좀 우둔한 그런 얘기일 수도 있지만 어, 옛날에는 몇백 불밖에 안 하던 걸 내가 왜 천사백 불, 천오백 불 주고 사야 돼?
네, 네.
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주변에. 앞으로 올릴 건 생각은 안 하시고 왠지 손해나는 것 같다. 너무 지금은 거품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결국에는 말씀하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의 요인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상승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거를 모르는 사람도 예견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네. 한 번도 저희가 그 뒤를 돌아보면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싸 하면서 산 적은 없어요.
대비할 수 있도록.
<laughs> 항상 보면은 어, 이거 이렇게 비싸도 돼?
항상 그렇죠. 네네.
예, 뭐 너무 오른 거 아니야?
음. 음.
뭐 하면서 샀어요. 그러니까는 이거 너무 올랐으니까 안 사. 이거는 뭐 다음 생을 기약하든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부터 기억이 납니다.
<laughs> 예.
저희가 한 사 년 전이었죠. 첫 방송을 했었을 때 진 선생님께서 나오셨었는데 그때 한참 시리즈로 말씀을 하시면서 출연하시면서 어, 그때 제 기억에 육백 불대였어요. 스퀘어 피트당.
제가 빨리 액션을 취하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네네네, 육백 불대였어요. <laughs> 저한테는 맨날 빨리 하나 잡아놓으라고 그러셨잖아요.
<laughs> 네네.
근데 지금 벌써 그게 뭐, 뭐 천 불은 훌쩍 넘었으니까요.
네네네. 예. 예, 예.
그렇죠?
지금 그,
살았으면 두 배인데.
네네.
<laughs> 그러게요.
사놓으셨으면 지금 두 배죠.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잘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결국엔 뻔한 결론이 다 지어졌습니다. 나왔습니다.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 더 늦기 전에 지금 현 시점에서라도 빨리 저희가 이제 투자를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데, 그럼 과연 저희 이제 보고 계시는, 방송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어떤 투자 방향이라든지 전략, 사실 그냥 투자라고 맹목적으로 말씀만 하시면 안 되잖아요. 어떤 좀 방향을 좀 제시를 해주셨으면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네.
<laughs>
그건 뭐 항상 결론은 버킹검이죠.
네.
<laughs> 그 이제 새로운 마인드, 그 마인드를 지금 좀 네거티브하게 갖고 계셨다 그러면은 좀 포지티브하게 긍정적으로 바꾸셔서 이제 방향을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네. 음. 네.
거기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제가 그 개발을 한 공식 한 가지를 그 전해드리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부자가 될 수 있는 부의 삼 인 공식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 네.
예?
저희한테 공개해 주시는 거죠? 네.
예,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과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리 말씀해 주세요.
예?
<laughs>
그러니까 인자가 세 개가 들어가니까 이제 삼 인 공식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거든요.
음. 아, 네. 네.
화면에 이제 나오는데요.
네네. 네.
그 인프라 그리고 플러스 인구는 인플레보다 크다.
음. 네.
예?
아, 네.
그러니까 인구가 늘고 인프라가 느는 동네는 인플레보다 더 높게 자란다.
음. 음.
평균 우리가 물가 상승률을 삼 퍼센트로 본다면 인구가 안, 안 늘고 뭐 인프라도 안 느는 동네는 물가 상승률만큼도 그 집값이 안 오르거나 떨어지거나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음. 네. 음.
근데 인구가 늘고 인프라가 그 느는 동네는 물가 상승률보다 더 빠른 속도로 자랄 확률이 있다라는 거죠.
네. 음. 음. 아, 네.
그 웨인 그레츠키 아시죠?
네네네네. 아, 네네, 선수.
아이스하키의 영웅. 예? 그 웨인 그레츠키한테 기자가 마이크를 대고 물었대요.
네네. 네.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하키를 잘하세요? 아이스하키를. 그랬더니 그 기자가 한 그 웨인 그레츠키가 한 얘기가 뭐 별거 없습니다. 응? 다른 선수들은 다 퍽을 향해서 쫓아갈 때 저는 그냥 퍽이 오는 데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음.
그러다가 퍽이 오면은 예, 슛을 날렸을 뿐입니다.
아, 그런 인터뷰를 했어요? 네. 음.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해요.
네.
부자들한테 마이크를 갖다 대도 똑같이 얘기를 합니다. 응? 아니, 어떻게 이렇게 돈을 많이 버시고 부자가 되셨나요?
아.
라고 물어보면요. 아, 별거 없습니다. 남들은 돈을 향해서 쫓아갈 때 나는 그냥 돈이 지나가는 길목에서 기다렸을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러면서 돈이 지나가는 길목에서 기다리다가 뭐 낚아챘다든지 뭐 이런 답변을 하시는데요.
음. 네.
그 길목을 알 수 있는 게 바로 이 그 부의 삼 인 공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린벨트 정책에 대해서는 지난 강좌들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음.
정부에서 이제 Places to Grow 정책이 있어요.
네네.
Places to Grow 법안이라고 그린벨트법을 통과를 시킬 즈음에 통과를 그 한 부동산 정책인데요.
음.
그 한 스물다섯 개 군데를 광역 토론토 일대에 그 노드를 지정을 해놨어요.
네.
스물다섯 군데를 지정을 해놔서 여기 위주로 개발 허가를 해주겠다. 예, 그 여기 위주로 인프라 투자를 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음. 네네.
그래서 지금 온타리오 정부 차원에서 향후 십 년간 인프라 투자 예산만 지금 우리나라 돈으로 한화로 한 백사십조 원을 지금 편성을 해놨어요. 예, 그러니까 보통 지하철 라인 하나 까는데 한 십조 원 정도 들거든요.
그래요. 어.
그러니까 백사십조 원 정도를 길에다가 뿌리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음.
어마어마한 돈이고요.
네.
그 돈이 어디에 뿌려지는지, 어느 인프라로 투입되는지를 알면 우리는 거기 가서 기다리면 돼요.
음.
콘도 하나 잡아놓고 기다린다든지, 그게 바로 이 Places to Grow 법안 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지점들을 잘 그 이제 눈에 그 익혀 두셨다가 이제 그 동네에 어떤 매입 대상 물건이 나오게 되면 이제 그거를 좀 저가 매수를 한, 하신다든지 그 저희 프로그램에 같이 참여를 하신다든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래서 그 Places to Grow 법안, 돈을 벌려면 정부 정책을 알아야 돼요.
음. 그렇죠.
인구, 인구 패턴의 변화를 알아야 되고요.
음.
그래서 정부 정책에 관한 이 Places to Grow 법안에 대한 이야기들은 그 뭐 오늘 시간에는 부족할 것 같고요.
네.
저희가 그 계속 진행하고 있는 강좌들이 있습니다.
네네. Baytree 그룹, 네, 네.
예, 요새는 뭐 온라인 생방송 강좌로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룹에서. 네.
예, 그래서 그런 강좌들에 부담 없이 등록하셔가지고 자세한 내용 알아보시고 어떤 방향 설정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그러네요. 말씀하신 것처럼 어, 아까 뭐 웨인 그레츠키도 말씀해 주셨고요. 지금 부자들의 얘기를 빗대어서 답변을 해 주셨는데 어, 지금 생각해 보니까 참 와닿기도 하네요. 뭐 말씀하신 것처럼 보통 사람들은 돈을 쫓아가려고 하잖아요.
예. 예.
나를 마치 도망가는 것 같이 남들은 다 부자가 되는데 나만 피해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예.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항상 뭐 정부의 어떤 시책, 정책, 부동산 정책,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어디가 성장할 수 있는지 포텐셜이 있는 지역을 눈여겨보다 보면 결국에는 돈이 지나갈 길을 어느 정도 보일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네, 이제 보다 좀 자세한 정보라든가 어떤 투자 전략에 대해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좀 관심이 있는 분들은 강좌에, 특히 뭐 요즘엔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직접 모여서 하는 그런 세미나가 아니라 온라인 강좌가 있다고 하시니까 아, 네, 생방송으로 다 진행이 되는군요.
라이브 스트림으로. 예. 그렇죠. 네.
네네, 그래서 그걸 보시면 그냥 집에서 편안하게 말 그대로 어떤 좋은 팁을, 정보를 그냥, 그냥 얻어가는, 그렇죠?
예.
네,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식사, 뭐 식탁에서 랩탑 펼쳐놓으시고 식사하시면서 들으셔도 되고요. 예, 뭐 안방에서 들으셔도 되고.
네네.
뭐 <laughs> 네.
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놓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선 일 분 일 초가 시급하듯이 지금 당장은 확산 방지가 시급하지만 사실상 언젠가 또다시 반복될 수 있는 바이러스 감염 사태 대비를 위한 위기 매뉴얼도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럴 때일수록 전 세계가 힘을 모아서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이 필요할 것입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서로에게 힘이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헤어 협찬 김은한 헤어살롱 제공입니다.